명품 인생. 조영각 수필가. 인생은 나의 판단, 선택, 책임으로 만들어진다. 그 인생은 한 번 나서 한 번 살고 한 번 죽는 작품이다. 셰익스피어는 명품 인생을 만드느냐 졸품 인생을 만드느냐는 내가 각본을 쓰고 내가 연출해 얻은 결과의 작품이라고 말하지 않았던가. 삶의 무대에서 명품 인생을 만들기 위해 진지하게 피와 땀을 흘려야 한다. 하루하루를 새로운 각오와 열정으로 살아야 한다. 인생은 어떻게 살아왔느냐가 평가하는 잣대가 된다. 그 가치의 평가 기준은 나이에 따라 바뀌는 경향이 있다. 전반기 인생은 좋은 대학을 나와 큰 기업 직장을 다닌 것이 자랑이 되다가 중반기 인생은 부의 축적 및 사회적 지위나 취직 잘한 자녀가 자신의 삶을 빛내주는 간판이 된다. 후반기 인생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취미생활을 즐기는 것이 자랑거리가 된다. 어떤 인생이 젊은 시절에는 잘 나갔지만 나이 들어서는 비틀거리거나 누워버린 삶이 된다면 한때 잘 나갔다고 뻐길 일도 아니고 자랑할 것도 없다. 나이 들어 삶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깊은 사유와 겸손이 가득한 명품 인생으로서 늙음도 죽음도 준비해야 한다. 인생의 평가 기준은 보이는 물적, 육적인 삶의 가격 기준도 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보이지 않는 지적, 영적인 삶의 가치 기준으로 변해간다. 결국 인생의 평가 기준은 한평생 동안 어떤 마음과 자세로 살아왔느냐가 된다. 나는 국방대학교 교수로 좋은 강의와 활발한 연구활동을 하며 건강하게 그리고 지적인 가치 추구로 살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웬일인가? 어느 해 실시한 교수들의 종합건강검진에서 위장 부분에 암 증상이 있다며 재검진 통지가 왔다. 다시 종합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이었다. 나는 항상 건강하고 죽음은 먼 이야기인 줄만 알았는데 죽음에 대한 공포와 초조에 묻혔다. 나는 직업군인의 무인길에서 대학 교수의 학자 길에서 어떤 흔적을 쌓고 남기려 노력해왔던가. 최선의 삶을 노래했던가. 내 인생의 마지막에 대한 연민과 해안으로 가득했다. 밤하늘의 별들의 차디찬 침묵을 새삼스럽게 엄미하며 스쳐가는 바람길에 하나님, 아직도 사랑하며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 좀 더 오래 살게 해주십시오. 간절한 기도 속에 흐르는 눈물만이 위로였다.
암흑의 시간이 지나고 그날이 왔다. 긴장을 넘어 내 삶도 마지막이 되겠구나 하고 결과를 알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 그런데 재검진에서 그 암 진단은 오진이었다. 아, 살았구나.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며 죽음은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생각했는데 그 죽음이 내 곁에도 서성거리고 있다는 사실에 하루를 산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소중한 시간인가를 체험하고 반성한 것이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세월 따라 늙어 소비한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쓰고 닿아서 향기난 명품 인생을 살아야겠다는 다짐과 감사함으로 가득했다. 오늘도 나이 들어가며 죽음을 향해 여행을 하고 있다. 나는 먼저 늙어본 사람으로서 앞으로 늙어갈 사람들에게 작은 메아리라도 남겨줄 수 있는 인생의 멘토이고 싶다. 너 늙어봤느냐? 나 젊어봤다는 삶의 메아리로 오늘이 인생 최초의 날인 동시에 최후의 날인 것처럼 채우고 나누며 사는 명품 인생을 만들어 가리라고. 우리가 살아있는 시간은 잠깐이지만 죽어있는 시간은 무한한 것이다. 죽음은 순서를 따지지 않고 누구에게나 불시에 찾아올 수 있다. 세상에 어떤 부와 권력도 이겨낼 수 없는 한계, 그것이 죽음이다. 지금 죽는다면 나에게 남는 것은 무엇이 될까? 많은 돈이나 비싼 부동산 아니면 종신보험이 될 거라 생각되지만 그 재산은 상속자의 몫일 뿐이다. 죽을 때 함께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을 살면서 만들어 온 추억뿐이다. 세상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좋은 흔적은 행복하게, 나쁜 흔적은 후회의 추억으로 남겨진다. 좋은 추억의 가치 향기로 남겨진 명품 인생이어야 한다. 짧은 인생에 어떤 추억을 남기고 갈 것인가? 삶에서 나쁜 추억은 인생의 종말이 되지만 좋은 추억은 생애의 완성으로서 명품 인생이 된 것이다. 찰나 같은 순간순간을 모든 사람과 일에 감사하며 최선을 다해 좋은 추억을 많이 쌓고 남길 수 있는 명품 인생으로 살아가야 한다. 연세대학교 미래교육원 수필창작지도교수, 국방대학교 교수, 국보문화심사위원회.